불가능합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의 호화로운 회의실에서 프랑스 철도 전문가 피에르가 테이블을 내리쳤습니다. 하루에 45m 터널 굴착이라고요? 모래 폭풍이 몰아치는 사막에서요? 이건 실패할 겁니다. 모든 전문가들은 불신했고 사람들은 순식간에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로버트 밀러입니다. 독일에서 30년간 철도 시스템을 연구해온 엔지니어로 세계 각국의 메트로 시스템을 평가하는 컨설턴트입니다. 저는 항상 독일과 프랑스의 철도 기술이 세계 최고라고 확신했습니다. 그게 제 자부심이었죠. 그런 제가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의 메트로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총 176km 길이의 85개 역사를 짓는 초대형 프로젝트였죠. 230억 달러 규모의 이 황금 프로젝트에 독일, 스페인, 이탈리아의 유수 건설사들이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프로젝트 브리핑을 살펴보던 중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4, 5, 6호선을 맡은 국가가 한국이라고요? 리야드 메트로 프로젝트 회의장에 들어서자마자 긴장된 공기가 느껴졌어요. 유럽과 미국에서 온 철도 전문가들이 한쪽에 모여 격렬하게 토론하고 있었죠. 프랑스 출신의 자크가 도면을 가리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국 기업이 사막에서 이런 공법을 쓴다고. 날씨가 50도까지 올라가는 곳에서 하루 45m 터널 굴착은 불가능해요. 독일의 헬무트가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 쳤습니다. 200년 철도 역사를 가진 우리도 시도하지 않는 방식이에요. 모래 폭풍이 불면 모든 장비가 망가질 텐데 지하철 경험이 50년도 안 된 나라가 어떻게 해내겠어요? 회의장은 한국 기술에 대한 의심과 냉소로 가득했어요. 유럽과 각국의 전문가들은 사우디아라비아가 치명적인 판단 오류를 범했다며 한숨을 내쉬었죠. 영국 대표는 이 선택이 돌이킬 수 없는 실수가 될 것이라 단언했고, 이탈리아 엔지니어는 몇 달 안에 한국이 포기하고 유럽 기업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될 거라며 입을 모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한국 삼성물산팀의 프로젝트 브리핑에 참석했어요. 솔직히 큰 기대 없이 회의실에 들어섰죠. 하지만 브리핑이 시작되자마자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삼성물산 프로젝트 책임자인 김정훈 부장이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발표를 시작했어요. 리야드 메트로는 총 6개 노선, 약 176km에 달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도시철도 프로젝트이며 삼성물산은 스페인 건설사 FCC 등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456호선의 시공을 담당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가 보여준 도면과 데이터를 보며 제 눈이 점점 커졌어요. 한국팀이 맡은 구간은 킹 칼리드 국제공항과 킹 압둘라 금융지구 등 리야드의 핵심 지역을 연결하는 약 70km 구간이었죠. 이 노선에만 29개의 역사와 24km의 교량을 건설해야 했습니다. 사실상 프로젝트에서 가장 어려운 구간을 담당하고 있었어요. 놀라운 것은 그들의 자신감이었습니다. 김 부장은 단지 계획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진행 중인 공사의 실시간 데이터를 보여주며 현재까지의 성과를 설명했어요. 그들은 사막의 모래바람과 극한의 온도 변화를 이미 고려한 맞춤형 시스템을 개발해 놓았더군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국이 사용하는 특수 레일 기술이었습니다. 사막의 온도 변화에 따른 철로 팽창을 최소화하기 위해 특수 제작된 레일은 한국의 계절 변화가 극심한 지역에서 이미 검증된 기술이라고 했어요. 또한 모듈형 교량 건설 방식 FSM 공법으로 공장에서 미리 제작한 교량 상판을 현장으로 가져와 조립하는 방식은 현장 작업을 최소화하면서도 품질은 극대화하는 혁신적인 방법이었죠. 더 놀라운 건 시공 속도였어요. 한국팀은 터널 굴착 장비 2대를 동시에 가동하며 하루에 40m 이상 굴진하는 세계 신기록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독일 기술보다 30% 이상 빠른 속도였죠. 한국 엔지니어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동료들을 바라봤어요. 그들도 저와 같은 충격에 빠진 듯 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이 끝나고 저는 자리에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한국팀이 곧 실패할 거라 확신했는데 지금은 그들의 기술이 유럽의 전통적인 방식을 한참 뛰어넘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 부장이 다가와 미소 지으며 물었어요. 현장을 직접 보시겠어요? 내일 터널 굴착 현장 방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반드시 직접 확인해 봐야 했어요. 이 모든 게 사실이라면 철도 건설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것을 목격하게 될 테니까요. 사막의 열기가 절정에 달한 오후, 저는 한국팀이 작업 중인 5호선 제어센터를 방문했어요. 외부의 50도에 가까운 열기와 달리 센터 내부는 완벽하게 쾌적한 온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김 부장이 저를 안내하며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것은 저희가 가장 자부심을 느끼는 기술입니다. 리야드 메트로는 완전 자동화된 무인 운행 시스템으로 설계되었죠. 거대한 통제실 중앙에는 벽면을 가득 채운 대형 모니터들이 있었어요.
각 화면에는 실시간으로 열차 위치, 궤도 상태, 역사 내 승객 흐름 등 수많은 데이터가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이 모니터 앞에서 시스템을 점검하는 모습이 마치 우주선 관제센터 같았어요. 유럽에서도 무인 열차 시스템을 도입하려는 시도는 있었지만 아직 부분적인 구현에 그치고 있었죠. 그런데 한국팀은 리야드 메트로 전 노선의 완전 무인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었어요. 게다가 사막이라는 극한 환경에서요. AI가 모든 열차의 운행을 제어합니다. 김 부장이 자신감 있게 설명했어요. 열차 간격, 속도, 정차 시간까지 실시간으로 최적화하죠. 모래 폭풍이 불거나 승객이 갑자기 몰리는 상황에서도 시스템이 자동으로 대응합니다. 한 엔지니어가 태블릿을 들고 다가와 시연을 보여주었어요. 그가 화면에 가상의 장애물 상황을 입력하자 즉시 AI 시스템이 주변 열차들의 속도와 간격을 재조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자동으로 단 몇 초 만에 이루어졌어요. 열차 내부의 기술도 놀라웠습니다. 각 차량에는 독자 개발한 센서들이 장착되어 모래 입자와 먼지를 감지하고 필터 시스템이 자동으로 작동한다고 했어요. 또한 외부 온도가 극단적으로 변해도 차량 내부는 항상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디지털 트윈 시스템이었어요. 물리적 철도망의 모든 요소를 디지털 공간에 그대로 복제해 실제 변경 전에 다양한 시나리오를 시뮬레이션할 수 있었죠. 시스템은 미리 잠재적 문제를 예측하고 해결책을 제시했어요. 시스템의 안전성은 어떻게 보장하나요? 저는 여전히 의구심을 완전히 떨쳐버리지 못한 채 물었습니다. 김 부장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서울 지하철 9호선에서 이미 검증된 기술입니다. 우리는 99.9% 정시 운행률과 무사고 기록을 자랑하죠. 리야드에서는 여기에 사막 환경에 맞는 추가 안전장치를 더했습니다. 그는 저를 통제실 한쪽으로 안내했어요. 그곳에는 비상 제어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고 언제든 사람이 개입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거의 사용될 일이 없을 거라고 했죠. 테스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김 부장이 말했어요. 그는 엔지니어에게 신호를 보냈고 곧 시험 운행 중인 열차 영상이 큰 화면에 나타났어요. 열차가 모래 폭풍이 불고 있는 구간을 통과하고 있었는데 정확히 정해진 속도로 흔들림 없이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역에 도착했을 때 정확히 지정된 위치에 정차했어요. 오차는 단 몇 밀리미터에 불과했습니다.
이런 정밀도가 가능한가요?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김 부장은 고개를 끄덕였죠. 이것이 바로 한국의 기술력입니다. 저희는 극한의 환경, 수많은 승객, 복잡한 운행 패턴 속에서도 최고의 정확성과 안전성을 구현하는 기술을 개발해왔어요. 제어센터를 나오면서 저는 지금까지 알고 있던 철도 기술의 한계가 완전히 깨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무인운전 시스템은 단순한 자동화를 넘어 인간이 할 수 없는 수준의 정확성과 효율성을 실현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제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사막 환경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죠. 호텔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는 노트북을 열어 오늘 본 것들을 기록했어요. 무인운전 시스템, AI 기반 관제, 디지털 트윈. 이 모든 기술들이 서로 완벽하게 통합되어 작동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경이로웠습니다. 유럽의 철도 시스템이 세계 최고라는 제 확신은 이제 완전히 무너졌어요. 오늘 목격한 기술은 단순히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는 수준을 넘어 철도의 미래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알았어요. 세계 철도 기술의 선두에 한국이 서 있다는 사실을요. 한국 철도 기술의 놀라운 성과를 직접 목격한 후 저는 그들의 성공 비결이 궁금해졌어요. 어떻게 철도 역사가 짧은 나라가 이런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할 수 있었을까요? 답을 찾기 위해 저는 한국팀의 총책임자인 박민호 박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현장 사무실 옆 작은 카페에서 박 박사와 마주 앉았어요. 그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미소를 지었죠. 한국 철도의 역사는 짧지만 압축적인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우리는 1974년에 첫 지하철을 개통했어요. 불과 50년 만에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정확한 지하철 시스템을 구축했죠. 박 박사의 설명에 따르면 한국 철도 기술력의 핵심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효율성이었어요. 한국은 짧은 시간 내에 최대 효과를 달성하는 방식으로 발전해왔다고 했죠. 우리는 빨리빨리 문화가 있어요. 단순히 서두른다는 뜻이 아니라 주어진 시간과 자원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한다는 의미죠. 서울 지하철은 세계에서 가장 혼잡한 도시 중 하나를 지나면서도 하루 700만 승객을 수송합니다. 두 번째는 정시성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시간 약속에 대한 문화적 중요성이 철도 운영에도 반영되었어요. 서울 지하철의 정시 도착률은 99.9%에 달해요.
열차가 30초 이상 지연되면 큰 문제로 간주됩니다. 이런 정확성에 대한 집착이 기술 발전을 이끌었죠. 세 번째는 기술 수용성이었어요. 한국인들은 새로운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활용하는 국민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전통적인 방식에 얽매이지 않아요. 항상 더 나은 해결책을 찾죠. 서울의 복잡한 지형과 인구 밀도는 끊임없는 혁신을 요구했고 이것이 우리의 기술력을 키웠습니다. 박 박사의 말을 들으며 저는 한국의 철도 기술이 단순히 엔지니어링의 산물이 아니라 문화적 특성과 환경적 도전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들은 짧은 역사를 약점이 아닌 강점으로 삼았습니다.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의 디지털 기술 접목 방식이었어요. 그들은 일찍부터 AI와 빅데이터를 철도 시스템에 도입했고 이를 통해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서울 지하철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생태계예요. 지하철역은 쇼핑, 문화, 생활 공간으로 융합되었고 디지털 기술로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죠. 이런 통합적 접근 방식이 사막에서도 적용 가능한 강력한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박 박사와의 대화를 마치며 저는 깊은 감동을 느꼈어요. 한국은 철도 역사는 짧았지만 그들만의 문화적 강점과 혁신 정신으로 세계적인 기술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왜 리야드의 사막에서 한국 기술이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었어요. 리야드 프로젝트가 한창 진행 중이던 어느 날 가장 중요한 순간이 찾아왔어요. 사우디 왕세자가 직접 현장을 방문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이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죠. 사우디 왕실이 건설 현장을 방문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었으니까요. 방문 당일 모든 구간은 완벽하게 정비되었습니다. 특히 한국팀은 5호선의 킹 압둘라 금융지구역을 시범 운행할 준비를 마쳤어요. 이 구간은 프로젝트에서 가장 기술적 도전이 많았던 곳이었죠. 왕세자가 도착하자 모든 사람들이 경의를 표했어요. 저는 다른 국제 전문가들과 함께 VIP 투어에 동행했습니다. 브리핑이 진행되는 동안 한국 대표의 발표가 가장 눈에 띄었어요. 그는 단순히 기술적 성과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리야드 시민들의 삶이 어떻게 변화할지, 이 프로젝트가 비전 2030에 어떤 의미인지를 감동적으로 설명했죠. 그 후 우리는 완전 자동화된 무인 열차에 탑승했어요.
50도가 넘는 사막 한복판에서 운행되는 열차 내부는 완벽하게 쾌적했습니다. 소음 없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열차 안에서 왕세자는 한국팀 책임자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이어갔어요. 시범 운행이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왕세자는 공식 행사에서 엄지를 치켜 세웠습니다. 아랍 문화에서 이는 최고의 찬사였어요. 그는 한국의 기술력과 헌신에 깊은 감사를 표했죠. 그날 저녁 호텔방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 저는 이 프로젝트가 실패할 것이라고 확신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역사적인 성공의 순간을 목격하고 있었죠. 한국팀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모습은 제 전문가로서의 모든 시각을 바꿔놓았습니다. 리야드 프로젝트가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저는 최종 보고서 작성을 시작했어요. 몇 달 전만 해도 이런 보고서를 쓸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보고서의 제목은 단 한 문장이었죠. 미래의 도시철도 모델은 한국에 있다. 한국팀이 맡은 4, 5, 6호선은 예정보다 무려 5달이나 앞서 공사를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사막이라는 극한 환경에서 이루어낸 경이로운 성과였어요. 반면 유럽 기업들이 맡은 구간은 여전히 50% 정도의 진행률에 머물러 있었죠. 본사의 보고서를 제출하자 예상대로 큰 논란이 일었습니다. 일부 경영진은 제가 너무 과장했다고 비판했어요. 수십 년간 쌓아온 독일 철도 기술의 자부심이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데이터와 사실은 명백했습니다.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제가 현장에서 보고 경험한 것들을 상세히 기록하고 객관적인 증거를 함께 제출했습니다. 특히 터널 굴착 세계 기록 경신의 모든 과정을 담은 보고서는 본사 경영진에게 큰 충격을 주었어요. 몇 주 후 독일 본사에서 고위 임원들이 리야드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그들도 현장을 직접 보고 난 후에는 표정이 달라졌어요. 한국팀과의 기술 교류 세미나가 개최되었고 양측 엔지니어들은 서로의 경험과 지식을 공유했죠. 세미나가 끝난 후 독일 임원 중 한 명이 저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당신 말이 맞았어요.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우리 자신만 바라봤습니다. 이제 한국으로부터 배울 때가 왔군요. 그 순간 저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진정한 전문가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자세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요. 한국은 작은 나라지만 불가능한 환경에서도 효율적으로 철도를 건설하는 노하우를 축적해왔어요. 기술뿐만 아니라 운영과 시스템이 완벽하게 정비된 국가였죠.
이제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한국을 배워야 한다. 리야드 메트로가 정식 개통된 날, 저는 특별 초청객으로 참석했어요. 화려한 개통식 행사장에서 사우디 국왕이 직접 테이프를 끊는 모습을 지켜보며 가슴이 벅찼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교통 시스템이 아니라 철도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역사적인 사건이었죠. 개통 후 가장 많은 찬사를 받은 것은 한국팀이 건설한 4, 5, 6호선이었어요. 특히 모래폭풍이 불던 날에도 완벽하게 작동하는 무인 시스템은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CNN과 BBC는 사막 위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특집 보도를 했죠. 메트로 개통 이후 세계 각국에서 한국의 철도 기술을 배우려는 문의가 쇄도했어요. 사우디아라비아는 리야드의 성공에 힘입어 메디나와 제다에도 같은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두바이, 카이로, 카타르도 한국 기업들과 협상 테이블에 앉았죠. 더 놀라운 변화는 유럽에서 일어났어요. 프랑스, 독일, 스페인의 전통적인 철도 강국들이 한국과의 기술 협력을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회사도 한국 기업과 합작법인을 설립해 중동과 아프리카 시장 진출을 준비하기 시작했죠. 저는 이러한 변화의 한가운데서 사막에서 배운 교훈 철도 기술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책을 출간했어요. 이 책은 전 세계 공학 분야에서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저는 여러 나라의 컨퍼런스에 초청받아 강연을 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한국 기술자들의 이야기를 전했죠. 지금은 베를린 공과대학에서 미래 교통 시스템 강좌를 맡고 있어요. 첫 수업에서 저는 항상 학생들에게 묻습니다. 세계 최고의 철도 기술은 어디에 있을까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독일, 프랑스, 일본을 말하지만 저는 미소를 지으며 서울행 비행기 티켓을 보여주죠. 서울 지하철을 타보세요. 그리고 리야드 메트로도요. 거기서 여러분은 철도의 미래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전통과 역사만으로는 혁신을 이룰 수 없어요. 불가능에 도전하는 용기, 그것이 한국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가장 큰 교훈입니다. 무엇보다 제가 리야드 프로젝트를 통해 얻은 가장 소중한 깨달음은 진정한 혁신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찾아온다는 사실이에요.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곳보다 때로는 새로운 도전에 직면한 이들이 더 창의적인 해결책을 만들어내죠.
제 전문가로서의 자부심을 내려놓고 배움의 자세로 접근했을 때 비로소 세계가 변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기술자들이 사막의 불가능한 조건 속에서 기적을 만들어내는 과정은 제게 평생 잊지 못할 교훈을 남겼어요. 진정한 전문가란 자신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직 배워야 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겸손하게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제 저는 미래의 교통 시스템을 상상할 때마다 한국을 떠올리게 되었어요. 그들은 단순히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혹시 자신의 분야에서 고정관념에 갇혀 있다면 시선을 돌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영감을 찾아보세요. 그곳에 혁신의 불씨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사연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 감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